한 요양원에서 어떤 할아버지가 자신의 짝꿍 할머니에게 책을 읽어주고 있어.
Night at the carnival. Noah was there with his friends Finn and Sarah. June sixth,
천구백사십 년 노아라는 소년이 열일곱 살짜리 상속녀 엘리에게 첫눈에 반해버린다는 이야기로 시작해.
Allie was seventeen years old.
그치만 그런 재벌 상속녀가 가난한 시골 청년을 맘에 들어 할 리가 없지.
Wanna have
Hey, Allie, you want to ride the Ferris wheel?
I'd love to.
비록 노아는 가정 형편은 가난할지 몰라도 엘리를 향한 마음과 자신감만은 가난하지 않았어.
Okay, okay, fine. I'll go out with you.
No, don't do me any favors.
No, no, I want to.
You want.
Yes!
Say it.
I want to go out with you.
Say it again.
I want to go out with you!
그래서 노아는 막무가내로 그녀에게 들이대고 또 들이댔어.
What?
No, tomorrow night or this weekend, whatever.
Why?
Why our date?
엘리도 처음엔 그런 그가 싫었는데 자신과는 다른 방식으로 자유를 표현하는 그에게 점점 끌리기 시작하더니 결국 그에게 푹 빠져버리고 둘은 불타올랐지.
That's really nice.
They had one important thing in common. They were crazy about each other.
와우. 둘은 한마음으로 사랑했지만 너무나도 다른 세상의 사람들이었어.
I work at the lumberyard with Finn. Mainly milling and receiving logs, stripping the bark. Like forty cents an hour.
어쩌면 당연하게도 엘리의 부모님은 극심하게 반대를 했어.
I have nice things.
그 이야기를 들은 노아는 크게 상심했고 둘이 보는 미래가 다르다는 걸 깨달아.
It doesn't, it's never gonna happen for me. It's not in the cards for me.
You can come with me.
New York?
Yes.
What am I gonna do in New York?
You know what? I'm gonna do it. It's over. Okay, it's over.
결국 둘은 맘에도 없는 말로 서로를 생채기 내고 이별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돼.
Why don't you just wait a minute? We're not good at breaking up, are we? Come on. This is just a fight we're having.
엘리의 부모님이 엘리를 강제로 뉴욕으로 보내게 된 거야.
Noah was desperate. He wrote to Allie that he was sorry and stupid.
이대로 이별할 수 없는 노아는 매일같이 엘리에게 편지를 썼지만
Tell her that he still loved her and he wanted to see her, and that if she'd write back, wherever she
노아가 쓴 편지들은 엘리 손에 닿을 수 없게 되었어. 시간이 흘러서 엘리는 새로운 세상에서 새로운 남자도 만나게 돼.
Oh, miss?
외모는 물론 부와 명예, 춤 실력까지 갖춘 남자였어.
He was handsome, smart, funny, sophisticated, charming.
그렇게 노아와는 모든 면에서 다른 남자와 엘리는 결혼까지 약속하게 돼.
I love you. Marry me, honey. Right? Make me the happiest man in the world.
뭐 그러거나 말거나 노아는 엘리에 대한 사랑을 잊지 못하고 그녀와 함께 이야기했던 윈저 저택을 사기 위해서 노력하고 아버지의 도움을 받아 그 저택을 살 수 있게 돼.
Some called it love. Others called it something else.
오래된 그 저택을 직접 손보고 아름답게 꾸며서 신문에 광고를 내버려. 바로 엘리가 볼 수 있도록 말이야. 그리고는 깨닫게 돼. 노아는 자신을 단 한순간도 잊지 않았다는 걸. 그리고 노아가 보낸 편지를 자신이 왜 받지 못했는지에 대해서도.
I wrote you every day for a year. It wasn't over. It still isn't over.
근데 엘리는 또 한 번 노아의 사랑을 까먹게 되는데 바로
That he knew would be his if he were to lose her twice.
Oh, I do wish I could figure out the
지금. 맞아. 이 할머니가 바로 엘리고 이 할아버지가 노아야. 치매에 걸린 엘리가 젊은 시절 자신의 사랑 이야기를 듣고 자신을 기억해 주길 바라면서 매일 옆에서 책을 읽어주고 있었던 거야. 그리고 이 노부부가 이야기를 주고받는 이곳, 아주 눈에 익지?
The house.
바로 윈저 저택이야. 노아는 집을 요양원으로 개조해 치매에 걸린 엘리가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해준 거야. 정말이지 노아는 엘리를 위해 인생을 다 바쳐 사랑을 해줬어. 인생을 다 바쳐 사랑한다는 건 어떤 느낌일까? 사랑의 유통기한이 있다던데 노아한테는 해당되지 않는 말인가 봐. 만약에 너가 노아라면 어땠을 것 같아? 꼭 회사 안에서 사귀는 사람들 있지? 여기도 그런 사람이 있어. 노아와 엘리는 무섭게 싸우고 또 뜨겁게 사랑을 나누잖아. 그 둘을 연기한 라이언 고슬링, 레이첼 맥아담스가 그랬어. 둘은 촬영장에서 서로 신경을 자극하면서 스태프들이 걱정을 할 만큼 싸워대기 일쑤였는데 그게 어느 정도였냐면 상대 배우를 바꿔달라고 감독한테 사정사정을 할 만큼이었다고 해. 그래서 감독 닉 카사베츠는 둘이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엄청난 노력을 했다고 들었어. 진짜 힘들었을 듯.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영화 촬영이 끝난 이후에는 둘이 둘도 없는 연인 사이로 발전해서 깨를 볶아댔다는 거야. 또 그게 어느 정도였냐면 이 영화 노트북은 엠티비 영화제에서 베스트 키스상을 수상했거든. 근데 이 시상식에서 레이첼 맥아담스와 라이언 고슬링이 아주 진하게 영화 속 키스씬을 재현한 적도 있다고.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근데 또 둘이 정말로 운명처럼 느껴진 게 두 사람이 모두 런던 온타리오주의 세인트 요셉 병원에서 태어났다는 거야. 얼마나 많은 우연이 겹쳐야 그 넓은 영국 땅덩어리에서 같은 산부인과에서 태어나 배우로서 한 작품에서 만나 연애까지 할 수 있겠냐고. 그렇게 그 둘은 운명처럼 만나 삼 년간 연애를 하고 결별을 했어. 그리고 사 개월 만에 다시 재결합했지만 또다시 헤어지고 말아. 팬들이 엄청 아끼던 커플이었는데 그렇게 헤어져 버려서 참 많이들 안타까워했지. 영화 노트북은 소설 더 노트북을 원작으로 제작되었는데 글쎄 소설 더 노트북은 실화를 바탕으로 쓴 책이라는 거 알고 있어? 로맨스 소설의 대가 니콜라스 스파크스의 장모님의 실제 러브스토리래. 니콜라스 스파크스는 원래 작가가 꿈이었는데 그저 회사원으로 살고 있다가 어느 날 장모님의 러브스토리를 듣고 너무너무 로맨틱해서 책으로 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대. 얼마나 로맨틱했냐면 노아 캐릭터의 실제 인물인 포터는 서로가 나눈 일상적인 대화까지 기록할 만큼 로맨티스트였다고 해. 그리고 노아와 엘리가 떨어져 있을 때 매일같이 편지를 썼던 부분 기억하지? 실제로는 한 달에 한 통씩 편지를 썼었는데 좀 더 영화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서 매일매일 삼백육십오 일로 각색을 한 거야. 암튼 이 이야기를 소설책으로 만들어 신인 작가의 첫 작품이었지만 단박에 스타 작가 반열에 오르게 되었고 백만 달러라는 거액으로 영화 판권 계약까지 맺은 이례적인 소설이 되었다고 해. 이런 얘기를 영화로 만들었으니 재미가 없을 리가 없잖아. 그리고 노트북뿐만이 아니라 니콜라스 스파크스는 영화화된 소설들이 되게 많아. 대표적으로는 디어 존, Walk to Remember, 라스트 송이 있어. 로맨스 영화를 좋아한다면 니콜라스 스파크스의 원작을 찾아서 보면 실패할 확률이 적지 않을까? 닉 카사베츠는 노아 역을 캐스팅할 때 잘 알려지지 않았고 잘생기지 않은 배우를 찾기를 원했는데 라이언 고슬링이 적임자라고 생각했고 후보도 없이 one and only pick이었다고 해. 좋은 건가? 엘리 역에는 레이첼 맥아담스뿐만이 아니라 애슐리 저드, 브리트니 스피어스, 리즈 위더스푼 등이 후보에 있었어. 뭔가 웃는 모습들이 시원시원한 게 이미지가 비슷비슷하지? 그리고 레이첼의 오디션 이야기가 되게 흥미로운데 레이첼의 다른 영화 시사회에서 오디션이 진행되었고 대본을 하루 전에 받아서 오디션을 봤던 레이첼이 아홉 명의 다른 여배우들을 제치고 엘리 역을 따냈다는 것도 참 대단해.
그리고 두 배우는 각각 캐릭터에 몰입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는데, 라이언 고슬링은 촬영 전부터 영화의 배경이 되는 지역 찰스턴에 살면서 매일 아침 애슐리강을 배를 타고 산책했고 낮에는 가구를 만들면서 살았대. 그렇게 만든 식탁이 영화 속에도 등장한다고. 그리고 라이언 고슬링의 팬들은 알 수도 있는데 어, 라이언 고슬링의 눈동자색은 되게 영롱한 파란색인데 영화 속에서는 짙은 갈색으로 보이지? 그건 나이든 노아를 연기했던 제임스 가너님의 눈동자색이 갈색이라서 색을 맞추기 위해 컬러 렌즈를 끼고 연기해서 그런 거라고 해. 렌즈를 끼고 연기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 대단하지? 레이첼도 찰스턴에서 시간을 보내며 환경에 익숙해지도록 노력했고 상류층을 연기하기 위해서 발레와 에티켓 수업을 따로 들었다고 하고, 또 미국 남부지방의 억양을 배우기 위해서 사투리 레슨까지 들었다고 해. 레이첼도 정말 대단해. 아, 또 한 명 재미있는 캐스팅이 생각이 났는데 나이든 엘리를 연기한 배우 제나 롤런즈는 감독인 닉 카사베츠의 신어머니야. 나이든 노아와 엘리의 사진은 닉 카사베츠의 아버지인 감독 존 카사베츠와 제나 롤런즈의 실제 사진인데 아버지 존 카사베츠의 얼굴을 제임스 가너로 합성한 거라고 해. 어머니와 함께 작품을 만들어간다는 게 감회가 남달랐을 것 같아. 그리고 감독은 영화의 첫 장면부터 스포가 될 만한 복선을 깔아두었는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야기 속 엘리와 노아였다는 게 반전 포인트잖아. 근데 옷 색깔을 잘 보면 할머니와 할아버지 옷 색깔이 레드와 네이비지. 그리고 할아버지가 책을 읽어주면서 보여주는 노아와 엘리의 옷 색깔을 봐봐. 레드와 네이비로 똑같지? 결혼 이야기에서도 그렇고 감독들은 영화 오프닝에 영화에 대한 힌트를 숨겨놓는 것 같아. 그치? 나는 노아와 엘리 커플도 너무 아름다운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정말로 가슴 아픈 또 한 쌍의 커플이 뇌리에 남아. 바로 노아와 마사야. 이 여자는 노아가 전쟁에 참전했을 당시에 옆마을에 살던 과부인데 노아와 계속 인연을 이어가고 있었지. 노아를 좋아했지만 노아는 그럴 수 없는 마음 상태였어. 노아와 엘리가 재회한 뒤 어느 날 말사는 엘리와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었고 그녀가 얼마나 멋진 여자인지, 왜 노아가 엘리를 잊지 못하고 살았는지를 알게 되고 노아를 놓아주게 돼. 처음 전쟁으로 남편을 떠나보내고 그리고 새로운 사랑을 찾게 되었음에도 가슴속에 제대로 품어보지도 못한 채 또다시 떠나보내게 되는 마사의 마음이 어땠을지 나는 감히 짐작도 할 수가 없다.
십몇 년이 지난 영화이지만 지금 봐도 유치하지 않고 감동적인 영화였어. 영화를 보면서 과연 노아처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요즘 같은 세상에 엘리처럼 조건보다 사랑을 따라서 결혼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 그리고 또 기억을 잃은 부인에게 행복했던 시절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나이든 노아의 마음이 어땠을까? 참 먹먹해지는 영화였어. 죽을 때까지 잊고 싶지 않은 기억이 있어?